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칠일 오후 다섯 시 부산 가덕도 천성저수지에서 기묘한 익사사고가 발생합니다. 한 무당이 굿을 하던 도중 물에 뛰어듭니다. 그리고 그 무당을 구하기 위해서 또 다른 무당 남녀 두 명이 물에 뛰어들지만 결국 두 명 다 돌아오지 못했죠. 정작 처음 물속에 뛰어든 무당은 살아서 돌아옵니다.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사십 대 여성 무당인 A씨는 어느 날 천도제를 지내달라는 의뢰를 받습니다. 하지만 A씨는 평소에 점만 봐왔기 때문에 굿하는 법을 몰랐습니다. 그래서 지인인 여성 무당 B씨에게 굿을 도와달라고 요청하죠. 그리고 굿에서 북을 쳐줄 남자 무당 C씨도 구하게 됩니다. 천도제는 돌아가신 부모님 등 조상 영가들을 이승에서 저승으로 편안하게 가도록 달래주고 명복을 빌어주는 불교의 영가 구제의식입니다. 원래는 법력이 어느 정도 있으신 스님들이 진행한다고 합니다. 천도제는 이른 아침부터 진행됐습니다. 열 명 정도의 참관인과 무당 세 명이 함께 굿을 진행합니다. 그리고 굿이 한참 진행되고 오후 다섯 시쯤 되었을 때 문제가 발생합니다. 굿을 하던 무당 A씨가 갑자기 벌떡 일어나서는 굿을 중단하겠다고 합니다. 무당 B씨와 C씨는 굿이 거의 마무리되었기 때문에 무슨 소리냐며 말리려고 했고 참관인들도 어리둥절하고 있었죠. 그런데 갑자기 무당 A씨가 굿당 옆 저수지로 가기 시작합니다. 무당 A씨의 행동에 놀란 무당 B씨와 C씨도 쫓아가게 됩니다. 무당 A씨는 저수지에 다다르자 물속으로 들어가기 시작했고 무당 B씨와 C씨가 쫓아오자 무당 A씨는 이들을 피하려는 듯이 뒷걸음치다가 물속으로 넘어집니다. 무당 B씨와 C씨는 물에 빠진 A씨를 구하려고 물속으로 들어갔지만 결국 돌아오지 못합니다. 무당 A씨는 두 명이 물에 빠진 것을 보고는 유유히 걸어 나오죠. 이 사건에는 이상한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니었습니다. 첫째, 굿은 저수지 바로 옆에서 진행한 게 아니었습니다. 저수지와 이백 미터 떨어진 굿당에서 진행했었고 A씨가 사십 대 여성인 것을 감안하면 뛰어도 최소 일 분 이상 걸리는 거리였고 저수지에 다다르자 물로 들어갔습니다. 둘째, 열 명 정도의 참관인들에게 물어보았으나 굿 도중 세 명의 무당들 간에 어떠한 다툼도 없었다고 합니다. 이후 경찰 조사에서 저수지로 달려간 이유를 무당 A씨에게 묻자 갑자기 물에 들어가고 싶은 기분이 들었다고 합니다. 셋째, 무당 A씨가 들어간 저수지의 수심 깊이는 무릎 정도의 깊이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B씨와 C씨는 저수지가 깊어지는 구간까지 가서 물에 빠지게 되었고 나오지 못했죠. 하지만 A씨를 구하려 했다면 A씨와 동일한 위치에 있거나 A씨보다 뒤쪽에 있었어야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모든 내용은 무당 A씨의 증언일 뿐이고 저수지에서의 사건은 어떠한 목격자나 씨씨티비가 없어 수사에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정말로 일부 사람들 말대로 점만 보던 무당이 천도제를 진행해서 물귀신에게 빙의가 되었고 그 물귀신이 두 명을 데려간 것일까요? 아니면 무당 A씨의 치밀한 범죄였을까요?